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저는 왕왕후후의 왕왕후후입니다. 그 게임이 네 돌아왔습니다. 네, 그 게임이 돌아왔는데요. 바로 지오메트리 대시! 오늘은 지오메트리 대시로 꽁룡님이 못 깼던 삼 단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일단 처음에는 뭐 실수할 수 있죠. 네, 두 번째도 실수할 수 있죠. 근데 쟤는, 저는 삼 단계 왠지 쉬운 것 같은데 꽁룡님은 왜 못 깼을까요? 오, 여기서 죽을 수도 있어요. 아. 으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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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이. 아따, 이거 근데 삼 단계 쉬운데요? 아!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. 자, 일단은 칠십삼, 칠십삼 퍼센트까지 갔는데 든든든 든 그리고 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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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 호잇 핫 핫 핫 핫 핫 호잇 호잇. 자, 자 이제 갑니다. 뜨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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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 뜬. 오, 오, 아! 잠깐만요. 음, 아. 아니에요. 전 깰 수 있습니다. 전 깰 수 있어요. 아니에요. 깰 수 있습니다.
헛, 헛, 헛.